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K입니다. 자, 구월 십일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수페타시스, 삼성 에스디에스, 에너토크, 다날, 비에이치아이 이렇게 해서 총 팔십만 원 수익으로 마무리했고요. 자, 그리고 해외 선물은 자, 천만 원이 넘는 수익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수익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수익이 났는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누군가 돈을 요구한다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영상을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오십육 분경에 이렇게 일 차 목표가가 도달을 해서 자, 이렇게 청산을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다시 코스피 지수로 돌아와서 자, 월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을 보시면 최고점이 자, 삼천이백구십육 포인트죠. 자, 우리 코스피 지수가 현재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만약에 요 신고가를 걷어내는 순간 자, 어떻게 되겠죠? 그토록 원하던 불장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왜 집중해야 하는지 자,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지금 인생에 딱 한 번, 자, 올까 말까한 불장의 기회, 자, 절대 놓치지 마시라. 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고가를 돌파하면 이제 불장이 시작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좋은 흐름이 나왔죠? 예, 바로 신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카톡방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모시고 무료로 자, 운영하고 있는 방입니다. 자, 구월 십일 오늘 날짜 수요일이고요. 제가 아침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장 시작 이십 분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이닉스는 어떻게 대응하라고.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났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트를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신 차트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트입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한번 보시면요. 자, 우리가 언제 매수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언제였죠? 자, 구월 오일 금요일 날 이제 이때죠. 이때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매수했던 근거는 제가 가족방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지수를 계속 추적을 하고 있었죠. 저는 우리 코스피 지수가 신고가를 돌파한다고 생각을 해서 자, 코스피가 돌파를 하려면은 반드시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반드시 끌어와 줘야 된다 라고 예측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신고가를 앞두고 지금 숨고르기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저는 충분히 여기를 돌파할 것이라 생각하고 앞으로 계속 우상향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우리는 분할 매도, 자, 오늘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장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트를 꺼내들고 이제 삼십만 원 걷어내면 비중을 살짝 줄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때가 보시면은 음, 장 전에 얼마였냐면은 자, 이십구만 삼천오백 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언제 드렸냐면은 자, 열 시 이십이 분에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열 시 이십이 분경에 딱 삼십만 원 부근에서 이제 지지부진할 때 제가 리스크 줄이자고 신호를 드렸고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해외 선물 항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수익이 천만 원 넘게 나왔는데요. 자, 어떻게 제가 말씀드렸는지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수익 청산을 완료했고 나머지 한 계약은 제가 여기 차트를 표시해드리면서 요 윗구간에서 이제 전량 청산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오늘 어떻게 됐냐면요. 자, 확대해 보겠습니다. 그쵸? 요 라인 도달을 했죠. 그리고 나서 제가 신호를 드렸죠. 자, 항생 단기 수익 롱 포지션 전량 익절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자, 익절을 하고 깔끔하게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 가족방에서는 자, 주식뿐만이 아니라 자, 해외 선물도 자, 동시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 오늘처럼 불장에서는 자, 수익을 크게 뽑아내고 자, 하락장에서는 계좌를 방어하면서 자, 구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이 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처럼 수익을 자, 꾸준하게 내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방에 들어오셔야 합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위에 제 개인 연락처 남겨놓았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이팔 이일육오. 자, 여기로 문자 메시지 한 통, 자, 기회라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넣어주시면요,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방 입장 가능하게끔 자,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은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편안하게 들어오셨다가 자, 마음에 안 드시면은 바로 나가셔도 됩니다. 자, 어쨌든 좋은 기회를 잡으실 분들은 꼭 들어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으며, 자, 대신 이 영상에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트레이더 K였습니다. 감사합니다.